현대차 수소 슈퍼카 n비전 칠십사 양산 계획 취소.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현대차가 사활을 건다던 수소차 이렇게 발을 빼는 걸까요? 이 n비전 칠십사는 스팅어 같은 차들이 단종되는 걸 아쉬워하는 분들이 굉장히 기다리던 차인데 이렇게 되면 결국 수소차 개발도 안 하겠다는 걸까요? 수소 전기차가 한동안 관심이 덜했다가 최근에 전기차 관련 이슈도 워낙 많고 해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시기에 나온 소식이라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래서 현대차가 수소 슈퍼카 양산 계획을 취소한 게 정말 맞는지, 그리고 현대차는 진짜 수소차를 계속 만들 수 있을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n비전 칠십사, 이 차가 이제 디자인은 그 시절 포니를 오마주하고 수소 전기차로 나오면서 동시에 슈퍼카 성능으로 나온다고 한 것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던 차죠. 이게 또 현대차가 앞으로 수소차를 얼마나 진심으로 만들지를 나타내는 척도 같은 것이기도 했기 때문에 양산 계획 취소라는 말이 당연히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기사를 보면 어떤 내용이냐, 현대차 내부 관계자가 n비전 칠십사 프로젝트가 취소됐다고 말했다고 하고요. 정확하게는 내부적으로 이야기됐던 양산 계획이 취소된 거다, 이렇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만들 수 없다고 판단해서 취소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럼 현대차 측의 공식 입장은 뭐였을까요? 기사를 그대로 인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콘셉트카는 미래 방향성을 보여드리기 위한 것이고 양산에 대해서는 열려있다 정도로 말한 것이다. 아예 양산 계획을 취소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n비전 칠십사는 콘셉트카이기 때문에 현대차의 수소차 사업 계획이 방향을 보여주는 역할을 한 거고, 양산 일정도 아예 취소된 게 아니라 취소될 수도 있고 다시 진행할 수도 있고 아직 뭐 확답을 하기는 이른 그런 시기인 것 같죠. 그래서 수소차를 포기한다 이렇게 단정 짓긴 힘들어 보이고요. 오히려 지금 현대차 입장에선 수소차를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가 더 많기 때문에 이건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비전 칠십사는 당장 나오기는 힘든 게 사실이었습니다. 왜냐면 스펙만 봐도 부담스러운 차인 건 맞잖아요. 수소 연료 전지에 고성능 모터가 결합된 후륜구동 방식, 여기에 powertrain 스펙은 칠백칠십오 마력이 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출력만 보면 페라리, 람보르기니 같은 차들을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제로백도 삼 초대로 내연기관 슈퍼카와 비슷한 성능을 발휘할 거란 말도 나왔잖아요. 사실 지금 당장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현대차 입장에선 더 중요한 프로젝트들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뒤로 미룬 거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당장 최근에 발표한 내용들만 나열해 봐도 도심 항공교통부터 시작해서 소프트웨어가 중심이 되는 에스디브이, 여기에 전기차 시장만 봐도 신차를 계속해서 내놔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쪽은 특히나 혁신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동시에 가격 정상화까지 실현해야 하니 고성능 수소 전기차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걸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차라리 아예 배터리 전기차를 기반으로 나오는 거였다면 모를까, 수소 전기차를 기반으로 나오는 슈퍼카는 그래서 부담스러웠던 게 아닌가 싶고요. 좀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지금 당장은 수익 모델이 안 되는 것도 문제입니다. 아무리 슈퍼카라도 수익이 되어야 하고 동시에 슈퍼카 정도의 성능이라면 브랜드의 철학도 널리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가능하려면 기본적으로 판매량이 어느 정도 나와주긴 해야 하는데 수소 전기차는 아직 전 세계적으로 대중화가 전혀 안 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죠.
물론 대중 모델들만큼 판매량이 나오긴 당연히 힘들지만 슈퍼카를 기준으로 봐도 판매량이 너무 저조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단순히 매출 실적뿐 아니라 브랜드 철학이나 비전까지 알리려면 판매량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하는데 이것도 불투명한 상태다 보니 미루는 게 맞다고 판단한 게 아닌가 싶은 겁니다. 그렇다고 수소차 전체를 포기하는 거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건 그냥 현대차 입장에서 수소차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살펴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일본하고 중국도 수소차 시장에 뛰어들고 있을 뿐 아니라 현대차는 수소차 시장에서 다른 기업들보다 앞서가고 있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판매량 데이터부터 보면 최근 오 년간 수소차 시장에서 그나마 두드러졌던 차가 현대차 넥쏘와 토요타 미라이 정도입니다. 지난 오 년간 판매량 추이를 보면 넥쏘는 사천 대 정도에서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만 천 대 넘게 판매를 했고요. 토요타 미라이는 이천이십 년 삼천삼백 대 수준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천 대 정도를 팔았습니다. 전체적인 판매량 숫자만 봐도 넥쏘가 더 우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막 경쟁이 시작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직 발을 뺐다고 판단하긴 이르다는 겁니다. 비엠더블유는 최근에 수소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 기업의 성장세를 강조하기도 했고 비엠더블유는 아예 토요타와 향후 십 년간 수소차 공동 개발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토요타 수프라와 비엠더블유 제트포가 함께 탄생한 것처럼 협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 위르겐 굴트너 비엠더블유 그룹 수소기술 분야 총괄 박사도 뭐라고 했냐? 수소차 분야는 비엠더블유, 토요타, 현대차 등 소수 기업이 초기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중국에서 수소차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이 많아지고 있다는 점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중국은 수소 충전소도 대규모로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아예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화되었는데 신에너지차 개발 계획에 따라 수소 전기차에 보조금을 지원하고 버스나 트럭 같은 상용차는 특히 보조금을 많이 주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전국에 대규모 수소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고 수소 도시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소차를 실험하는 등 지역별 실증 프로젝트도 추진 중입니다. 이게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작년 수소차 시장 점유율을 보면 중국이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한국을 처음으로 넘어섰거든요. 항상 중국이 뛰어들기 시작하면 부랴부랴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 대부분이 산업에서 그렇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도 토요타뿐만 아니라 지엠, 스코다를 비롯한 다른 브랜드들하고도 협력을 공식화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현대차와 토요타도 최근에 미래차 관련 협업을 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박차를 가했으면 가했지 발을 뺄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미 신형 넥쏘도 출시를 준비 중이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나온다 나온다 말만 많았는데 드디어 내년 오월에 양산할 거라고 하죠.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넥쏘 후속 모델 개발 프로젝트의 양산 일정을 부품 협력사와 공유를 했고 이 루트를 통해 언론 보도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올해 삼월에 테스트를 위한 첫 프로토타입 모델을 제작했고 내년 사월까지 최종 양산차 개발을 완료해서 오월부터는 생산에 돌입한다고 하고요. 거의 칠 년 만에 신모델이 나오는 것이기도 하면서 이 차는 특히나 중요한 점이 꽤 많습니다. 우선 연생산 목표는 만 삼천 대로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렸고요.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는 것도 주목할 만하죠.
플랫폼이나 powertrain을 모두 바꾸는 게 아니라 기존 일 세대 넥쏘의 디자인이나 성능을 개선하고 최신 장비를 추가하는 정도라고 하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 세대를 의미하는 엔에이치 투라는 프로젝트 명을 썼다가 최종 양산 일정을 확정하는 과정에서 부분 변경을 뜻하는 에프이피이를 덧붙였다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전기차에서 배터리 팩과 모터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듯 수소차는 수소 연료 전지 시스템의 핵심인데 기존에 쓰이던 게 이 세대 제품이거든요. 이걸 개량해서 이 점 오 세대 제품을 처음으로 탑재할 거라고 합니다. 원래는 삼 세대 수소 연료 전지 시스템을 넣으려고 했는데 아예 삼 세대 제품의 목표 성능을 높이면서 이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연기했다고 하니 n비전 칠십사의 양산 계획도 수정되는 게 당연하다는 거죠. 성능을 어느 정도 발휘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일 세대 모델에 들어가고 있는 이 세대 수소 연료 전지 같은 경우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육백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해외에서는 국가 단위로 현대차와 수소에너지 협력을 진행 중이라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국내보다 해외 소식이 집중되는 게 아쉽긴 하지만 일단 최근에 나온 소식에 따르면 북미 지역에서 수소 물류 운송 value chain 사업을 본격화하고 여기에 수소 전기 트럭 보급이 활발해질 거라고 하죠. 미국 대륙이 넓으면서 직선 도로가 많기 때문에 장거리를 달리는 수소 전기 트럭이 딱이라고 판단했다고 하고요. 이게 뭐 현대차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캘리포니아와 함께 한다는 게 크죠. 캘리포니아 항만 친환경 트럭 도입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출범식도 진행했고요. 아주 간략하게 요약하면 북미 친환경 상용차 사업 확장의 일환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이것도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소차를 포기한다거나 수소차에서 발을 뺀다는 건 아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아쉬운 건 뭐냐, 국내 상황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다는 건데요. 냉정하게 말하면 환경부가 수소차에는 얼마나 진심으로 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배터리 전기차와 비슷한데요. 친환경차 보조금, 그 중에서도 전기차 보조금 관련해서 비판할 만한 게 굉장히 많았죠. 기업들 간의 가격 경쟁도 제대로 일으키지 못했고, 그렇다고 전기차의 부흥을 이끌어낸 것도 아니고, 충전 인프라 보급은 여전히 숫자에만 집착하고 있고, 화재 이슈가 한창 커지면서 뜬금없이 스마트 충전기를 도입한다고 하면서 이것도 지금 비판이 상당하잖아요. 수소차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수소 승용차가 이천이십이 년에 만 대 넘게 팔렸는데 작년에는 사천삼백 대 수준으로 반토막 났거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모델 체인지를 앞둔 것도 있지만 보조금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는 것도 큽니다. 수소 버스는 계속 늘어나지만 전체 보급량 대비 비중이 적은 것도 사실이고요. 보급에 이래저래 차질이 생기면서 보조금 집행률이 저조하고 그에 따라 예산 축소로 이어지는 수준이었습니다. 충전 인프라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차종도 많은 게 아니다 보니 사람들이 수소차를 살 이유도 없고 그렇다고 이걸 막 적극적으로 개선하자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퇴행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수소차 보조금 집행률도 보면 반토막이 났고요. 예산이 남아 돌면서 환경부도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난감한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배터리 전기차도 충전 인프라를 언제 어디에 어떻게 보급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었습니다. 차주들 입장에서 보면 그러한데 수소차라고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 좀 걱정이긴 합니다. 이러다가 또 놓치는 게 아닌가. 왜냐면 대중화를 빠르게 한다는 건 그만큼 국가적인 빅데이터가 쌓이고 그게 산업 발전의 밑거름이 되는 건데 전기차는 그게 미흡했던 게 사실이라서 수소차만큼은 이런 선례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